You what? Okay.
음, 맛있다.
안녕하세요. 아주 좋소.
안녕하세요.
닥쳐. 이때를 노렸어.
병실을 만들어 주마. 병실을 만.
No, no, no. 너니?
Hello there.
죽어라!
이거나 먹어라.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주 좋소.
변신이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자, 이리로 와.
안녕하세요.
전 변호사라고. 야, 희반.
안녕하세요.
발사 개시!
퀄컴 펀치!
변신이다.
안녕하지요.
그거 아주 재밌겠어.
난 죽음을 택하겠다.